이번 시간은 쇼 옴니아 홈 스크린 미디어 홈 UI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초기 화면이에요. 폰을 부팅하면 제일 먼저 나를 보고 있는 초기 화면이에요. 우리는 이 화면을 미디어 홈이라 불러요. 화면에 보면 시계, 날씨, 스케줄, 전화, 메일이 보여요. 아! 딱 보면 알겠어요. 우리 아침에 폰 켜면 뭘 하나요? 지금 당장 몇 시인가, 오늘 날씨는 어떤가, 스케줄은 안 꼬여 있는가, 부재중 전화 온데 없는가 등등. 매일 아침 가장 궁금해하는 것들만 모아놨어요. 나만의 비서 기능이네요. 비서에 대한 여러분들의 로망, 여기서 실현이 되네요. 이건 뭔가요? 오늘과 내일의 날씨가 보이네요. 3차원이에요. 전문 용어로 3D라 그래요. 한마디로 입체적이라는 거죠. 좋다는 거예요. 살짝 그림자도 보이네요. 아름다운 스마트폰이에요. 미디어 홈의 음악 화면이에요. 여기 보면 좌우로 스크롤되는 두 개의 띠가 있어요. 돌아가요. 이렇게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돌아가요. 좌측에 있는 것은 KT의 도시락 음악 서비스예요. 매일매일 무료 업데이트되어 내가 깜빡 업데이트 잊어버리고 있어도 나를 찾아 업데이트가 돼요. 똑똑한 스마트폰이에요. 언제 어디서든 최신 음악을 한 번에 들을 수 있어요. 우측에 있는 것은 내 폰에 저장된 음악 파일이에요. 내가 자주 듣는 음악들이 나열이 되어 있네요. 나만을 위한 음악 주크박스예요. 미디어 홈의 포토 앨범 화면이에요. 우리 한번 생각해보아요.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능이 생겨서 얼마나 많은 사진들을 찍어댔나요? 하지만 찍은 사진을 찾으려 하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찾기가 쉽지 않아 짜증스러웠던 기억이 있어요. 이쁘게 찍은 내 사진을 내가 찾을 수 없다? 비극이에요. 쇼 옴니아 폰은 그런 짜증을 시원하게 해소시켜버려요. 이렇게 바깥으로 다 끄집어내주니까 찍은 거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돈이 아깝지 않아요. 정말 스마트한 친구예요. 미디어홈의 동영상 서비스 화면이에요. 화면을 보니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음악 화면과 같네요. 그래요. 불필요하게 다르게 구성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있는 화면으로 친근감을 더했어요. 사람의 눈은 과거에 익숙해진다 그랬어요. 그럼 이번에 문제 하나 나가요. 좌측과 우측은 어떻게 다를까요? 그래요. 감 딱 와요. 한 번 들으면 안 까먹고 두 번 들으면 지겨운 쇼 옴니아 폰 사용법이에요. 좌측은 도시락의 최신 뮤직비디오, 우측은 내 폰에 저장된 나만의 뮤직비디오예요. 물론 이것도 매일 1회 업데이트돼요. 상상하는 대로 구현되는 내 마음의 내비게이션을 그려주는 아주 똑똑한 폰이에요. 내가 스마트해지는 것 같아요. 플레이를 해봐요. 화질 대단해요. 누가 망원경으로 이거 몰래 훔쳐보고 있으면 극장이 따로 없어요. 자체 발광 아몰레드예요. 스스로 발광한다는 뜻이에요.
미디어홈의 인터넷 화면이에요. 핸드폰으로 인터넷? 예전엔 생각만 해도 끔찍했어요. 공포영화만 공포스러운 게 아니에요. 하지만 쇼 옴니아 폰은 그런 걱정 없어요. 세계 최초의 3W 서비스로 무선 인터넷 지역에서 마음껏 무선 인터넷 사용해도 괜찮아요. 무선 인터넷 버튼 누른 공포, 이젠 없어요. 자, 사용 방법 보아요. 웹서핑 오페라 브라우저에서 즐겨찾기로 등록한 웹사이트가 썸네일 이미지로 저장되어 화면에 보여요. 신기한 거죠. 핸드폰으로 인터넷이 가능한 세상. 요금 공포 해방의 쇼 옴니아. 세상 참 좋아졌어요. 세상에 존재하는 두려움 하나 덜었어요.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게임 화면이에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다양한 게임과 쇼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은 게임을 관리할 수 있는 게임 화면이에요. 쇼 앱스토어 아시죠? 모르면 안 돼요. 아셔야 해요. 2010년에 대한민국을 강타할 거니까 미리미리 아셔야 해요. 그래야 똑똑해지니까요. 좋아하는 게임을 발견했다 하면 가차없이 누질러주세요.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릴 테니까요. 이 화면은 미디어홈 화면 가장 좌측에 위치한 화면이에요. 바로 연락처 화면이에요. 윗부분은 즐겨찾기 연락처, 아래 공간은 실제로 자주 통화했던 연락처, 자주 걸고 자주 통화하는 친한 친구들을 이렇게 모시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닌가요? 찾기도 쉽고 관리하기도 쉽고 여기 화면에 나의 전화번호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 당신은 친한 사람 아니에요. 그게 세상의 이치예요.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이 화면에 들어갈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해보아요. 눈치채셨나요? 그래요. 애인이 의심스러우면 이 방법 있어요. 애인한테 쇼 옴니아 사주고 이 기능 가르쳐주지 말고 한 달 뒤에 확인해보아요. 나도 모르는 사람의 전화번호가 이 화면에 있다? 바람 100%입니다. 역시 놀랄만한 스마트폰이에요. 이런 핸드폰의 기능 세상에 없었으니까요. 이상 쇼 옴니아 탐구생활 2편, 쇼 옴니아에 중독된 이유편이었어요. 다음 시간에는 쇼 옴니아 폰의 위젯 기능과 특별한 기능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